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곡가 겸 방송인 이호섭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어, 범진 스님께서 발표한 신곡 복종이라는 노래를 같이 공부를 해볼 텐데, 네, 어, 이 노래는 제가 작곡한 노래이지만은 작사가, 네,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시는 우리 어, 삼일 독립선언문을 기초했던 바로 만해 한용운 선생님의 작품 복종입니다. 네, 거기에 제가 곡을 붙였는데, 어, 이 노래를 부르신 범진 스님은 바로 그 만해 한용운 선생님의 후손이에요. <laughs> 이런 특별한 가수가 부른 노래라서 더욱더 관심이 가는 노래입니다. 어떤 노래일까 한번 보겠습니다. 남들은 자유를 사랑한다지만 나는 복종을 좋아해요. 자유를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당신께는 복종만 하고 싶어요. 복종하고 싶은데 복종하는 것은 아름다운 자유보다 이 세상 무엇보다 달콤합니다. 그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나더러 다른 사람을 복종하라면 그건 그것만은 나는 복종할 수 없어요. 다른 사람에게 복종하려면 내 사랑 당신에게 복종할 수 없는 까닭입니다. 네, 이런 스탠다드 발라드의 형식을 갖고 있는 노래입니다. 자, 한용운 선생님의 바로 어, 이 후손인 범진 스님께서 직접 불렀다. 또 한용운 어, 선생님께서도 또 스님이셨기 때문에요. 또 이분이 굉장히 개혁적이었죠. 조선 불교 유신론을 네, 창안하면서 제창하면서 어, 불교계의 어, 이렇게 일대 혁신을 또 이렇게 에, 꿈꿨던 그런 분이기도 합니다. 자, 어, 일제강점기 시절 때, 네, 어, 내가 우리 조선 심, 조선혼, 네, 조선 사람한테, 예, 그리고 조선에 복종하라면은 나는 얼마든지 기쁜 마음으로 복종하겠지만은 내가 복종하기 싫은 사람한테는 절대 복종하지 않겠다. 바로 일제에는 복종하지 않겠다. 그런 어, 강렬한, 네, 그런 어, 의지를 담고 있는 시기도 합니다.
자, 남들은, 네, 남들은 복, 아, 남들은 자유를, 네, 자유를 여기다가 약한 악센트, 사랑한다까지를 밀어놓고 지만, 요거는 네, 아, 대조 효과로 가슴에 살짝 안겠습니다. 남들 삼 단계로 밀어라. 는 자유를, 그 다음에 사랑한다 역시 삼 단계로 밀어놓고 지만, 아, 배힘은 삼 단계를 주고 소리만 네, 한 이 단계로 줄인다. 이런 정도. 남들은 자유를 사랑한다지만 나는, 여기 한 음절, 네, 삼 단계 복종을 좋아해요. 여기는 사 단계 정도로 갈게요. 나는 복종을 좋아해요. 자유를 사 단계, 모르는 것은 아니 사 단계, 지만, 여기는 임팩트를 지만 주면서 네, 부드럽게만 한 겁니다. 배힘은 역시 사 단계나 삼 단계 정도 받쳐놓고, 당신께는 복종만 하고 싶어요. 복종만 하고는 한 음절 싶어요. 이것을 독립된 한 음절. 그 다음에 반복된 멜로디입니다. 복종하고 싶은데 복종하는 것은 아름다운 자유보다 이 세상 무엇보다 달콤합니다. 그렇죠. 내가 복종하고 싶은데 복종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아름다운 자유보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달콤한 거죠. 그죠? 참 정말 천하의 진리입니다. 네. 그것이 나의 행복까지를 한 음절로 두고 입니다. 독립된 한 음절. 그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나 더러 당, 당신이 니 끌고 올라갑니다. 그러나 당신이 나 더러 더러, 여기는 독립된 그런 음절을 나눠주기 위해서 뒤집는 목을 하나 살짝 얹었어요. 트, 네, 트. 나 더러 다른 사람을 복종하라면, 자, 이제 느껴보셨겠지만은 복종의 네, 사 단계 내지 오 단계 정도 좀 많이 깊이를 넣어줬고요. 하라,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네, 사 단계, 오 단계를 줬습니다. 다른 사람을 복종하라면 그건 오 단계, 그것만은 나는, 네, 그건 오 단계, 그것만은 나는, 여기는 사 단계. 복종할 수 없어요. 호소력을 줘야 되니까 여기는 육 단계, 칠 단계 정도 복자. 복종할 수까지 한 음절 없어요. 요거를 네, 제이 네, 음절로 복종할 수 없어요. 다른 사람에게, 네, 다른 사람에게 다자 악센트, 사자 악센트. 다른 사람에게 복종하려면, 복종을 땅땅 쳐주고 하려면 다시 시작. 복종하려면 내 사랑 당신에게, 여기는 포근하게 풀어줍니다. 대신에 풀어는 주지만은 내 사랑 당신, 여기를 이 단계, 삼 단계라고 한다면 내게 사 단계로 올려줘야 됩니다. 내 사랑 당신에게 복종할 수 없는 까닭입니다. 까닭까지는 소리를 세워주고 입니다. 만투성으로 가슴에 안아줍니다. 네, 노래를 이제 종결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요. 복종할 수 없는 까닭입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만해 한용운 선생의 복종이라는 시에 제가 곡을 붙인 노래, 그리고 한용운 선생의 후손인, 네, 범진 스님께서 특별히 노래를 해서 발표한 노래 복종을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자, 오늘 이 노래 강좌가 여러분의 노래 실력을 다듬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네, 아직 우리 톡송 채널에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만, 네, 한번, 네, 평생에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구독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면서 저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